굉장히 좀 인상 깊은데 top 쪽은 양팀의 정글러들 모두가 있습니다.
어, 이거 잘, 좀 잘해야 돼요.
한 번에 맞붙으면 하나 생명 됩니다.
이걸 깔았고요. 잘 긁는데요.
어, 역시 럼블바이 개째다 그냥.
잡혔고 둥지야도 쫓깁니다.
아, 이러면은 역갱대기했던 오공 입장에서 지금 눈물 나는 상황인데요.
풀, 풀도 빠질만 하죠, 오공.
돌기 도는데 돌기 도는데 뒤쪽에 홍큐
심지어 이거 둘이 붙는다고 해서 뭐 되는 상황이 아니.
어, 뜰래? 뜰래?
오,
자신 있어?
복스를 했고요.
자신 있어?
되나요?
근데 피너시
좋토, 그렇지. 자신 있어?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뜰, 더 뜰래?
이걸 빠집니다.
요네 왔는데?
둘이 핑퐁하면서
아, 씨에프오 이러면 안 되는데요.
샥샥샥샥샥샥샥.
연달아 잡아냅니다.
카투.
와.
한화생명.
쪼여는 보는데
홍큐가 집 갔다 텔을 탈 생각이었는데 제우스가
네.
바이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집요하게 쫓아다니고 있어요 지금.
그쵸, 저거 텔 끊으려고 지금 계속 따라붙는 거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 땀이 찢어질 것 같은데요?
일단 뒤로 빠지고 있는 카이윙. 전에 카이윙 끝났는데요.
어, 앞비전, 앞비전?
일단 탔어.
앞비전?
그 위쪽에서 쓴 소모값이 많기 때문에
일단
어, 귀요미 제대로
온다고 하더라도
아,
막아줬고요.
이대로 홍큐 전신.
발발, 바선생님, 바선생님.
한화생명 완벽한 블로킹.
순지아도 버티고 있다가 그대로 전사.
오공궁 없거든요.
아, 그러면서 와, 이러면 예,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사 대 오를
제카 나는 왜 불렀냐라고 얘기하겠죠.
어, 정신 나가버리겠다, 그냥 이거.
너무 편안하게 합니다. 사 대 오를요.
그 전에 뭐 인원차가 더 컸는데.
갈 거야?
제카를 잡는데 모든 걸 쏟아부은 씨에프오는 bottom 쪽 교전에서 이길 힘이 없었어요.
큐플, 어, 들어가면 돼. 조토야, 들어가면 돼.
자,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힘을 여유롭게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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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예.
어이, 네.
이런 뭐
시간이 지나야 될 것 같고.
이게 하나 나눠보면서 상대편 정글 안쪽으로 들어가서 빠졌는데.
어?
오,
어, 그러니까 솔키가 어!
점막 킬각을? 한 대만 더?
솔키가
와!
아, 제카!
제카우!
슈퍼 솔자.
그래도 니달리가 지금 일 코어가
붙어있고
와 있습니다.
떠가지고 나쁘지 않거든요?
확실히 경기가 걸어요?
진짜 반응 진짜 잘했어요.
미리 잘 피했는데요?
근데 뒤 때리고 있는데
이거 안식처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열어본 겁니다. 한화생명도요.
어, 제드가?
뒤로 빠졌고 제카 들어갑니다.
제카?
제카 안쪽으로 한번 버텨.
마무리 되나요?
니달리 살아!
체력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같이 맞서 싸우기가 되게 와.
힐! 힐! 니달리 살았어!
제우스라서 더블 킬.
살았어! 오, 싸움 존나 잘한다.
피 엉덩이로 뒤쪽으로 이동.
뭐야?
마무리 되나요, 제우스?
안 돼, 제우스 죽는다!
근데 제우스가 또 딜에 홍.
어,
아우, 아우!
잡혔고 이게 안 맞아요.
와, 이게 순간적으로 한화생명. 오, 도구 앞전멸?
어, 잠깐만.
너무 많은데 세게 들어오네요.
이거는? 이거는 월식인데?
오, 위험한 것 같은데요?
근데 어 근데 창을 일단 피했고요. 어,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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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구.
정복자인데요? 우와, 제카!
계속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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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쳐! 그렇지.
생명.
한화생명 이천
아,
결단을 내려줘.
결단 안 됐고
아.
아, 그럼 이 상황에서도 오 대 오라도 해야 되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도 일단 스킬이 적중되긴. 오,
근데 괜히 제우스 들면 좀
어, 제드 개쎄.
아니 아니 와, 블라디가
뭐야, 저거.
안쪽으로 들어갔죠.
이미 자연재해입니다.
트리플 킬
뭐죠?
뭐야, 저는 일단 제드 보고 있어가지고 우스우스 못 봤거든요?
그냥 잡힙니다. 준지아도 역시 녹아버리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한 번에 맞붙으면 하나생명 됩니다.
어, 근데 이거 한 번만 빨면 오공이.
잘 긁었는데요.
아, 근데 딜이 이게.
와, 분지야도 쫓깁니다.
근데 바이궁 딸깍하면 죽어, 카르마 같은 애들은.
아, 이러면은 역갱대기했던 오공 입장에서 지금 눈물 나는 상황인데요.
와, 오공 궁도 빠지죠.
돌기 도는데 돌기 도는데 뒤쪽에 홍큐
심지어 이거 둘이 붙는다고 해서 뭐 되는 상황이 아니.
오, 일단 이게 되나요?
어, 이거는 요네 오는데?
근데 피너시 잡아버렸고 그리고 이걸
아, 비나.
와, 이러면 홍큐
빠집니다.
충분히 핑퐁하면서
아, CFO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이고.
연달아 잡아냅니다.
비상 비상 비상.
아, 한화생명.
한화생명. 네, 수정화살.
오, 반응 잘했고요, 야.
근데 하지만 이 코인 깔립니다.
분신으로 피하긴 했는데 이게 생존기가 빠진 거예요.
어?
그리고 뒤쪽에 제우스가 있고요.
이게 각이 없습니다, CFO 입장에서.
와우.
그리고 일단 바이퍼가 계속 치고 있습니다.
어.
딜라이트.
카이윙을 뒤로, 카이윙을 뒤로.
그리고 카르마가 뒤에 떨어졌는데 위치는 예? 뭐 되는 위치는 아니고요.
그러다 홍큐도 중간에 껴있는데 한번 토스를 하긴 했는데
오.
어 이게 지금 토스를 어?
아, 오히려
아군에게 약간 떠미는 식으로 토스한 건가요?
네가 대신해줘.
오히려 네가 죽어 토스?
하지만 그 사이에 레스트도 전사합니다.
아니 CFO 입장에서 아니 제우스 텔레포트 사용했어요.
아픈데?
예.
뭐 오라는 거죠?
준지아 가줘야 되는데
그냥 싸웁니다.
오.
그러니까 준지아 선수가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데
한번 빙봉.
준지아가 뒤로 가 있어요.
집중 마크를 당해버렸어요, 준지아.
와.
더 들어가요?
아예 그 핵심 인물 자체를 물어버리는데요.
데카를 때리는 뭐 위로 상관없는데 홍큐 뒤로.
와.
이게 씨에프오가 어깨를 한번 딱 부딪혀봤는데 한쪽이 박살이 나버렸어요.
그나마 다행이다.
예.
뭔가 힘을 실어주기가 너무 어려운데
맞습니다. 내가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
가다가 네.
잘 봐야 돼요.
신기록 아직 안 돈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아, 그래도 회전격이 어쨌든 들어가면서
아지르 채팅 치고 있었나요?
잡긴 잡았거든요.
여기서 도구가 레드 달려있으니까 좀 더 볼 수 있나요?
아니,
아, 이거로 끝내기는 좀 아쉬운데, 왜냐면 제카가 여기 따로 있으니까.
아니 아지르 채팅 치고 있었나?
붙어있고 위쪽에 피넛도 와 있습니다.
네, 확실히 경기가 오
앞쪽에 싸움을 거나요?
어?
준지아 반응 진짜
미리 잘 피했는데요?
딜라이트?
잘했어요.
근데 뒤 때리고 있는데
이거 안식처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열어본 겁니다.
준지야 근데 빨았죠? 근데 제드
한화생명도요.
뒤로 뽑았고 제카 들어갑니다.
제드 제드?
제카!
오, 마무리가 안 되나요?
안쪽으로 한번 버텨면 체력이 많이 들었죠?
체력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아,
네!
같이 맞서 싸우기가 되게 힘든데요.
와,
아이고.
이거 피해 엉덩이.
피웅덩이로 뒤쪽으로 이동!
마무리 되나요, 제우스?
어?
근데 제우스가
홍큐가 딜해. 홍큐.
어,
어, 그래도 어
잡혔고 이게 안 맞네요.
와 이게 순간적으로 한화생명 오, 도구 앞전멸?
홍큐 무비? 어, 제드 궁 도는데?
도구가 근데 세게 들었네요.
오,
어?
오, 위험할 것 같은데요?
근데 어 근데 창을 일단 피했고요. 어 도구 도구.
다시 도구의 무빙. 아우!
와, 제카, 와.
아, 한화생명!
하나 생명.
홀리 쉣.
그건 제 환영이었습니다. 네, 생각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도 일단 스킬이 적중되긴, 오우.
근데 괜히 제우스가 되면 좀
와, 그라가스도
아니 아니 와
그런데
녹아, 제드한테.
알라이가 이미 자연재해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갔죠. 트리플 킬.
아이고, 제우스.
뭐죠? 에, 그냥 잡힙니다. 준지아도 여기서 녹아버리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블라디미르.
한화생명 e스포츠.
그러면 top 라인으로 밀고 들어가.
정글들 모두 가 있습니다.
보여주자. 잘 가요.
한 번에만 붙으면 한화생명
만트라 W 록시 사나?
깔았고요.
됩니다.
어, 이것까지 잘 긁었는데요.
이미 잡혀.
와.
와,
준지아도 쫓깁니다.
아 이러면은 역갱대기에도
망했는데요. 만트라 W도 없었군요.
돌기 도는데, 돌기 도는데 뒤쪽에 홍큐
와, 근데 이걸 또 해봐?
심지어 이거 둘이 붙는다고 해서 뭐 되는 상황이 아니.
준지아 형 간 거 같은데?
오, 일단
토스를 했고요.
넘게 넘었고요.
가긴 했는데 이게 되나요?
근데 피넛
와, 아니 아니 CFO 플 쓰고 계속 막, 와, 저 요네 스킨 이쁘다.
또 이걸 빠집니다.
아, CFO 이러면 안 되는데요.
연달아 잡아냅니다.
와, bottom 라인전은 오히려 딜교환 이득 받네.
한화생명.
한화생명 정말.
나눠 먹으면서 두 개 하나 나눠 먹으면서 상대편 정글 안쪽으로 들어가다 빠졌는데
어.
어 그러니까 솔킬.
잡았는데요! 죽였죠, 이거는.
제카!
슈퍼 솔자 쪽에 피넛도 와 있습니다.
확실히 경기가 오
갑자기 싸움을 거나요?
진짜 반응 진짜 잘했어요.
미리 잘 피했는데요.
근데 뒤 때리고 있는데
이거 안식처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열어본 겁니다.
어, 근데 이게 킨드궁은 없긴 한데, 와.
한화생명도요.
뒤로 빠졌고 제카 들어갑니다. 제카 안쪽으로 한번 버텨줘.
와, 제카가, 어, 제카 잘, 잘 들어갔고.
마무리가 안
체력이 많이 없어요.
코르키가 mana가 없거든요, 일단.
체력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같이 맞서 싸우기가 되게
네,
와
힘든데요.
제우스라서 더블 킬.
그리고 피해 엉덩이
비용덩이로 뒤쪽으로 이동.
마무리 되나요, 제우스?
근데 제우스가
홍큐가 딜에 홍.
어,
아, 아.
잡혔고 이게 안 맞네요.
와 이게 순간적으로 한화생명. 오, 도구 앞쪽에.
아니, 근데 코르키 풀 쓸 거면, 어, 지,
도구가 세게 들어가네요.
오, 위험할 것 같은데.
어, 창피했어, 근데? 와, 잠깐만, 이거 제카 형 죽은 건가?
어, 근데 차가 일단 피했고요. 어, 도구 도구.
다시 도구의 무빙.
와우, 제카 형 시원하다.
그리고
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아니, 그냥 코르키 렐 잡는 게 아니라 니달리 쫓아가서 니달리를 죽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생명 드라이버는 미래술에 버티고 있습니다. 바텀 지역의 미스포춘이 따로 포탑을 공략하고 있고 위쪽 전대 딜레이 딜레이 딜레이
오른쪽 풀타고. 야, 더스티가 절대 못 이겨.
이러면 CFO 비상 비상이에요.
있고
와, 코르키 이걸 앞발키를 해?
어, 이게 좀 맛있게 쌈 싸먹으면 아!
조이인 거네? 잘 가요.
위에 다전사
이게 모기가 너무 세가지고 한타 진영을 잡을 수가 없어요.
양열초가 영원하진 않습니다.
엉아야, 죽지 말자.
준지아도 여기서 이렇게 버티지 못합니다.
아,
아, 한화생명 해야 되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피넛 십육 레벨이다, 십육 레벨.
어, 그래도 일단
<clears throat> 아까 싸움에서 어떻게 죽은 거야?
근데 괜히 제우스가 들면 좀 그런데
아니 아니
블라디 이풀, 이공풀 맛있게 먹을게.
안쪽으로 들어왔죠.
이미 자연 재해입니다.
그래 브레이크 뭐죠?
오케이, 먹었다 저거.
에 그냥 잡힙니다. 준지아도 여기서 녹아버리면서 에이스를 세웁니다.
끝났다, 끝났어. top 밀고 가봐.
한화생명이
시원하게 가봐. 이백 개 더 얹어주셨군요. 맛있게 먹을게.
진짜 무섭네요.
앙.
그냥 무난하게 뭐 아트록스 같은 거
끝났지?
쪽으로 양팀의 정글들 모두 가 있습니다.
자, 일단 top 먼저 막았고
한 번에 맞붙으면 한화생명이
아이맥
이콜 깔았고요.
셉니다.
어, 이걸까지 잘 긁었는데요.
이미 잡혔고
죽었죠.
아,
그러니까 라인을 리드를 못해.
준지아도 쫓깁니다.
아 이러면은 역갱대기했던 오공 입장에서 지금 눈물 나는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즈 카르마 했어야 돼.
돌긴 도는데 돌긴 도는데 뒤쪽에 홍큐
내가 봤을 때는.
심지어 이거 둘이 붙는다고 해서 뭐 되는 상황이 아니.
다 힘들어가지고 이거는.
오, 일단
토스를 했고요.
넘기 넘었고요.
가긴 했는데 이게 되나요?
근데 피너시 잡아버렸고 이걸 빠집니다.
아, 피넛! 그래도 빠져주고 여기서 제카 등장!
충분히 핑퐁하면서
아, CFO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 망했어요.
연달아 잡아냅니다.
아,
한화생명.
망했어요.
한화생명한테 익숙한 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죠.
결승에서 탈론 꺾었고요.
어이구 왜 이래요?
오, 어, 근데 이거
오,
제카.
둘이 와서
연기가
아니 뭐.
되는 그림은 아니거든요.
네, 셋,
레스트까지 호출했어요.
자, 이거 제카 한번 잡자?
그러는 게 아예 다 불러버려.
죽여라, 무조건 죽여라.
세 명,
아, 제카.
세 명 잡아야 된다. 세 명, 어떻게든
와, 제카.
네 명, 네 명, 네 명,
잡아야 된다. 이 슈퍼솔저는 어떻게든 잡아줘.
제카?
네 명, 네
제카?
오, 안 죽어요.
명, 네 명인데,
우와.
근데 네 명이 저렇게 가 있으면 나눠 먹으면서 두 개 하나 나눠 먹으면서 상대편 정글 안쪽으로 들어갔다 빠졌는데
어, 여기서 제카!
어, 그런데 솔킬가
어이,
제카!
어!
와!
아!
슈퍼 솔자.
솔킬!
와, 그 킬 다시 회수하겠소.
자,
확실히 경기가
자, 어!
갑자기 싸움을 거나요?
오!
진짜 반응 진짜 잘했어요.
미리 잘 피했는데요.
근데 뒤 때리고 있는데
이거 안식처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열어본 겁니다.
자, 여기서 제카!
한화생명도요.
뒤로 빠졌고 제카 들어갑니다.
제카!
제카 안쪽으로 한번 버텨줘.
자, 근데
마무리가 안 되나요?
체력이 많이 빠졌죠?
체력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블라디가 컨디션 좋아요. 쭉쭉.
네.
같이 맞서 싸우기 되게 힘든데요.
블라디 킬 먹히면 와,
더블 킬.
이거 피 엉덩이.
제우스
피웅덩이로 뒤쪽으로 이동.
마무리 되나요, 제우스?
잡을 수가 있나?
근데 제우스가
제우스가 잡을 수가.
디레온?
아,
어.
잡혔고 이게 안 맞네요.
아, 이것도 안 들어갔어.
와, 이게 순간적으로 한화생명. 오, 도구 앞전멸?
도구한테 세게 들었네요.
도구? 이게 오, 위험한 것 같은데요?
근데
어, 근데 창을 일단 피했고요.
어,
어, 도구, 도구.
다시 도구의 무빙.
와, 참.
아,
무빙 그리고 도구.
와, 야, 지렸다, 제카.
생명!
한화생명.
아, 근데 방금 코르키도
그건 제 환영이었습니다만.
드라이버는 미드 쪽에 버티고 있습니다.
무빙 좋긴 했는데 이거 코르키도 피하는 무빙 좋긴 했는데 장피하는 무빙.
bottom 지역의 미스포춘이 따로 포탑을 공략하고 있고 위쪽 전대에서는 한화생명입니다.
아니, 한화생명 씨가?
뒤에 일단 딜레이 딜레이 있고 이미 뒤에 도구 위험 도구 위험
그럼 씨에프오 비상! 비상이에요! 어디로 도망가요?
어, 이게 좀 맛있게 쌈 싸먹을 만한
야,
와 위에
아!
그치, 이게 그라가스 궁
다전사
이게 모기가 너무 세가지고 상대 진영을 잡을 수가 없어요.
없으면 이거 못 밀어내고. 그렇지, 들어가서 제카 다 잡고 바이퍼도 살고.
양현수가 영원하진 않습니다. 준지아도 여기서 이렇게 버티지 못합니다.
그렇지, 한화생명.
한화생명! 그냥 써!
이천
아,
결단을 내려줘!
결단 안 됐고
아, 그럼 이 상황에서도 오 대 오라도 해야 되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드렐 드렐 막 들어와요 지금.
어, 그래도 일단 스킬이 적중되긴, 오우.
근데 괜히 제우스가 들면 좀 그런데 안쪽으로 들어갔죠?
아니, 아니, 와, 블라디가 이미
어이구, 블라디 들었고
그래
자연재해입니다!
오른쪽에서는 제카가 그라가스
벌까이
뭐죠?
잡았고.
에 그냥 잡힙니다. 준지아도 여기서 녹아버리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아, 무기력하게 패배하는데요 이거 CFO.
한화생명 e스포츠.
그러면 top 라인으로 밀,
쪽으로 양팀의 정글러들 모두가 있습니다.
반, 이거 바로 죽, 바로 죽을 것 같은데?
한 번에 맞붙으면 한화생명이 훨씬
아, 이미 이퀄 깔았고요.
카르마?
셉니다.
잘 긁었는데요?
이미
아, 이건 뭐 바로 죽죠.
와.
준지아까지 위험하겠는데?
준지아도 쫓깁니다.
아, 이러면은 역갱대기 했던 오공 입장에서 지금 눈물 나는 상황인데요.
조용히 도는데 조용히 도는데 뒤쪽에 홍큐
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불. 어, 아들 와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야.
심지어 이거 둘이 붙는다고 해서 뭐 되는 상황이 아니.
오, 일단
토스를 했고요.
넘게 넘었고요.
가긴 했는데 이게 되나요?
근데 피너시
빵, 빵.
어?
빵, 빵.
잡아버렸고 이걸 빠집니다.
그리고 와, 이러면 홍큐까지?
충분히 핑퐁하면서.
아, CFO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하.
연달아 잡아냅니다. 하나.
와, 집요하게 쫓아가고 있어요 지금.
어? 어, 제법?
그쵸, 저거 텔 끊으려고 지금 계속 따라붙는 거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그러니까
일단 뒤로 빠지는 카이윙.
알리가?
아, 땀이 찢어질 것 같은데요?
궁이 없어가지고
아니 카이윙 끝났는데요.
하긴 했는데
일단
붙었는데
일단 탔어.
터져버렸고, 홍큐형.
그 위쪽에서 쓴 소모값이 많기 때문에
일단
어,
온다고 하더라도 장담할 수 없어요.
아, 라칸 커버 타이밍 지렸고.
이거는 홍큐 전사 준지아도 버티고 있다가 그대로 전사.
인사이트의 완벽한 블로킹.
아, 그러면서 와, 이러면
아하. 그냥 뭐 쩔수 쩔수.
제카 나를 왜 불렀냐라고 얘기하겠죠.
예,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사 대 오를 너무 편안하게 합니다.
게임 너무 터져가지고 그냥 사형 선고 기다리는 중.
사 대 오를요.
그 전에 뭐 인원차가 더 컸는데.
이걸 풀떡까지 한다고?
데카를 잡는데 모든 걸 쏟아부은 씨에프오는 bottom 쪽 교전에서 이길 힘이 없었어요.
이걸 이렇게까지 한다고? 너무 신났다. 너무 신났어.
자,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힘을 여유 보면서
이걸 이렇게까지 한다고?
어, 어, 어우, 예,
어이 네.
이건 진짜 너무 신났지.
아우, 예. 뭐 피넛도 이건 좀.
즐기시게 냅둬죠 이거.
그래서 상대편 정글 안쪽으로 들어갔다 빠졌는데
오,
어, 그러니까 솔키가
한편을
오, 죽었다.
어!
솔킬가
이미 표시, 와, 쉣!
제카!
슈퍼 솔자 또 와 있습니다.
네, 확실히 경기가
오,
갑자기 싸움을 거나요?
오!
진짜 반응 진짜 잘했어요.
미리 잘 피했는데요.
근데 뒤 때리고 있는데
이거 안식처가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열어본 겁니다. 한화생명도요.
계속 뒤로 빠졌고 제카 들어갑니다. 제카 안쪽으로 한번 버티면
제드가 너무 센데?
안 되나요?
체력이 많이 들었죠?
체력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같이 맞서 싸우기가 되게
네.
어우, 블라디 한
힘든데요.
더블 킬!
땀 한 땀.
이거 피해 엉덩이.
피웅덩이로 뒤쪽으로 이동.
마무리 되나요, 제우스?
근데 제우스가
죽겠는데?
큐가 딜에 홍. 어.
잡혔고 이게 안 맞네요.
아우, 까비! <clears throat>
와, 이게 순간적으로 한화생명. 오, 도구 앞전멸?
에?
근데 세게 들었네요.
도구? 오, 위험할 것 같은데요?
에?
어, 근데 창을 일단 피했고요. 어, 도구 도구.
다시 도구의 무빙.
와, 제카?
아!
무빙 그리고
아!
아, 이거는 근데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생명 그건 제 환영이었습니다. 라도 해야 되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요.
아래쪽에 제드가 그라가스 개패고.
어, 그래도 일단 스킬 적중됩니다. 오,
근데 괜히 제우스가 들면 좀 그런데 안쪽으로 들어갔죠.
아니 아니 와, 블라디가 이미 자연재해입니다.
어허.
뭐죠?
에 그냥 잡힙니다. 준지아도 여기서 녹아버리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자연재해야.
한화생명 e스포츠.
그대로.